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또 이번에는 작년에 우리가 베트남에 좀 다녀왔어요. 베트남 다녀온 사진 몇 장을 가지고 한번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작년에 이제 베트남이 열릴 조건이었는데 이런저런 사정에 의해서 베트남이 열리지 못했죠. 그리고 이렇게 또 기약 없이 밀려 있는데 그쪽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이나 이쪽에 우리가 꿈꾸고 있는 우리 사장님들이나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때를 상기시켜 보는 마음으로 한번 사진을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화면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에 우리가 베트남에 처음 도착해서 그날 저녁에 이제 가져간 그런 물품들을 정리하고 나누면서 그렇게 그럴 당시 찍었던 사진이고요. 이제 뭐 전단지도 좀 나눠보고 이러는 상태죠. 참 이때가 한국 시간으로는 아마 이게 1시, 이게 아마 한국 시간으로 찍힌 것 같고요. 그 당시에 아마 11시쯤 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아주 열심히 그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고, 제가 또 물론 셀카를 찍은 그런 사진입니다. 또 보면은 제품을 지금 먹고 있죠. 홍삼 양갱, 그 다음에 또 뭐 우리가 같이 준비해 간 여러 가지를 같이 먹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요 사진은 그 다음날 우리 그 향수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이분이 한국어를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이분과의 미팅이 또 예정돼 있어서 그때 또 방문해, 여기 이제 우리 그 베트남 지사 옆에 그 편의점이에요. 편의점에서 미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뭐 음료수도 사 먹고요. <laughs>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미나게 또 한국말이 다 되시는 분들이라 편하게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여기서 미팅을 하고 참 비전을 나눌 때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나 좋았었는데 빨리 열리지 않은 게 참 너무나 아쉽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열심히 우리 남궁일곤 팀장님께서 열심히 또 우리 이 분에게 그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이제 저녁에 이제 밤 시간이에요. 아주 밤 늦에 이제 다시 와서 그날 저녁에 마사지를 이제 우리 사장님을 상대로 마사지를 지금 이제 조경숙 국장님께서 시연을 해 주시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또 해드리고 있는 그런 상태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도 각자 또 다 딥 클렌징하고 폼 클렌징하고 이렇게 잠잘 준비까지 들어가는 그 과정이 단계였고요. <laughs> 네네네, 그렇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고 행복한 모습을 보일 수 있죠. 이것도 그 다음 날입니다. 그 다음 날 한국 시간으로는 9시 반쯤 된 시간, 이제 집을 나와서 이동하는 중에 또 우리에게 이제 남궁 팀장님께서 또 동네 분에게 이렇게 또 전단지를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누고 있네요. <laughs> 말은 안 통해도 표정과 몸짓으로 다 이렇게 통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 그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로 이동해 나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또 이제 택시가 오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택시를 기다리는 모습이고요. 택시가 와서 택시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하는 중에 찍은 겁니다. 여기 이제 그 우리 애터미 법인이 있었던 호치민이에요. 호치민에 이제 이 당시에 우리가 잠시 앞에 갔었는데 이때 이제 이미 사전 영업 관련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 볼 수 없는 그런 상태였고요. 정말 좀 아쉬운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각자 사진만 좀 찍고 그리고 이제 다시 뭐 아쉬움을 뒤로 하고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곳입니다. 네. 다시 이제 또 돌아왔죠. 돌아와서 또 다시 이제 다음 또 준비를 이렇게 하는 단계고요. 그 다음 날 또 다른 곳에 방문을 해서 여기는 이제 그 고등학교 선생님, 우리 센터에도 오셨었고 양주 센터에도 오셨었고 하셨던 이 선생님의 선생님, 그렇죠. 그 집에 이렇게 가서 우리가 이제 또 마사지를 한번 이렇게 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laughs> 사진이 좀 리얼하죠? 별도의 앱을 쓰지 못하고 리얼하게 찍히는 그런 카메라를 <laughs> 사용해서 이런 상태가 됐으니까 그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아주 행복한 모습이 보이시죠?
이분 집에서 이렇게 실습도 해드리고 또 맛있게 음식도 대접받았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다 소비자로 다 이렇게 전환되실 거고요. 이분들이 이제 베트남이 오픈되면 우리 남궁일권 팀장님과 우리가 이제 조경숙 국장님 비롯한 우리들이 가서 열심히 고생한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peel off 마스크팩까지 다 진행을 하는 이런 단계를 다 가졌고요. 정말 그 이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그런 모습들을 다 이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는 그 다음 날이네요. 아침 일찍 이제 멀리 떠나려고 이렇게 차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또 차가 와서 이렇게 우리가 또 이제 이동을 해서 이제 여기 갔던 아까 거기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마도 마지막 떠나오기 전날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우리가 요 더 페임 세트를 하나를 선물로 드리면서 이제 베트남 분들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 부분을 조경숙 장님이 이렇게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은 이렇게 집 안에 이렇게 오토바이를 갖다 놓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놓고 이렇게 뭐 안으로 들여놓는 이런 모습을 또 좀 처음으로 봤습니다. 여기는 그 푸웅, 우리를 일주일 동안 잘 안내해준 푸웅 사장님의 동생의 집입니다. 저희들에게 일주일 동안을 잘 빌려줘 가지고 정말 편하게 이렇게 이용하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이게 이제 돌아오는 길이에요. 이제 지금 다 싸들고 이제 마지막 서로가 그런 정을 또 잊지 못해서 사진을 한 번씩 또 이렇게 찍자 해서 이렇게 그 앞에서 사진을 찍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행복해 보이시나요? <laughs> 네, 열심히 사진도 찍고 이렇게 자, 중 이외의 사진들이 많은데 이 카메라, 이게 이제 그 짐벌에 들어있던 그 카메라로 찍힌 사진들만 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정말 많은 곳에 방문했었고요. 그분들에게 다 이렇게 화장품 테스트도 해드리고 인사드리고 맛있는 거 대접받고 그리고서 왔죠. 왔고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 공항으로 이렇게 오는 길입니다. 마지막 공항으로 오는 길. 다음을 기약하고 이렇게 왔는데 그 다음이 정말 하염없이 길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때 갔던 우리 남궁 팀장님, 조경숙 국장님, 그리고 또 저하고 우리 추정숙 국장님이 같이 가셨었는데요. 정말 베트남이 열리게 되면 아름다운 결실이 잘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도 보셨는데 세세하게 화장품 테스트하고 했던 또 수많은 컷이 다 빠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여기 일부만 딱 보인 건데요. 한번 이렇게 제가 테스트 겸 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 제가 또 시간이 만들어지면 실제 베트남이 열린다 그러면 또 좀 더 아주 리얼하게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다 파트너 있으시죠? 그 파트너들과 함께 정말 애터미의 글로벌 전 세계를 향해서 나가고 또 파트너가 한 분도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지금 시작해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열심히 하다 보면 모두 다 글로벌 파트너들과 함께 앞으로 좋은 자리, 좋은 곳에서 멋진 만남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화이팅이죠? 여러분 화이팅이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사랑합니다. 네.